안녕하세요. 수왕공돌입니다. 오늘은 초코브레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준비물은 천사점토, 그리고 목공풀. 목공풀 필요하시고, 이거는 목공풀하고 물풀 섞은 건데 액체괴물 만들려고 하다가 해갖고 물풀 들어서 될까 싶는데 이건 일단 버려둘게요. 네, 붓하고 파스텔 왜 했냐면은 방금 실패를 했거든요. 했는데 그래갖고 다시 찍는 거예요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안 걸거치게. 이거 제가 방금 양 맞추다가 양을 맞췄어요. 방금 찍다가 양을 맞췄는데 일단 이 정도의 황토색을 섞은 천사점토를 네모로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. 빵 하나 만드는데 방금 5분이 걸려갖고 다시 찍는 거거든요. 좀 납작하게 해주시고, 초점이 이 빵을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하시다가 이렇게 멈춰주세요. 하려고 했는데 진짜 안 되더라고요. 정말. 이거 선에 맞게 진하게 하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. 이거 칼로 이렇게, 어머, 모양을 잘 잡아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허니브레드의 빵이 완성이 됐고요. 이제 맞다, 서클판하고 이거, 음표 스틱도 있어요. 어머, 준비물 소개를 안 했네. 지금이라도 할게요. 천사점토, 레진, 목공풀, 갈색 물감, 음표 스틱이나 서클판 준비하시고 비닐도 준비했어요. 일단 이 천사점토를 살짝 떼주세요. 요만큼 떼주시고 엄마를 뚜껑 닫고 여기에서 비닐을 꺼내는데 저 작은 비닐 쓸게요. 이 작은 비닐을 이렇게 입구를 넓게 해주시고 천사점토를 적당량 넣어주십니다. 그리고 목공풀도 1:1 비율, 거의 1:1 비율로 짜주십니다. 어머, 됐어. 뭐 안 맞으면 또 목공풀을 또 넣어갖고 비율을 맞추면 되고, 그러니까 일단 요 정도만 해봅니다. 이렇게 골고루 섞이게 해주세요. 안 그러면은 여기 빵에 안 달라붙거든요. 이게 제가 해봤어요. 그래갖고 장미 케이크 만들 때 수험생 케이크 만들려다가 안 붙어갖고 제가 따로 제작을 했어요. 다르게 제작을 했는데, 아차, 공기를 좀 빼야 되겠어. 자, 다시 주물럭 주물럭 해주십니다. 네, 이 정도 됐으면은 아차, 어두워서 손이 검게 보이네요. 네, 요 정도 됐으면 돼요. 요 정도 됐으면은 이제 단면도가 제일 안전할 거예요. 단면도 뒷면이나 아니면 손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근데 저는 요게 있으니까 지금 이거 쓰는 거고요. 아, 요거는 위에 올라갈 생크림입니다. 자, 어머. 아파. 어머, 어머. 아파. 껍질 까졌어요. 껍질이 좀 까졌네요. 괜찮아요. 안 아파요. 네, 요거를 어머, 너무 많이 했나봐요. 왜 이렇게 안 되지? 꼬아줘. 내 손을 가른 <laughs> 나쁜 녀석을 잘라줍니다. 저런 나쁜 녀석. 자, 이제 요거를 꼭 잡으셔서 둥그렇게 말아줍니다. 모양 예쁘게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. 그래야지 나중에 예쁘게 되거든요. 자, 나 왜 이렇게 똥같이 되지? 다른 사람들은 잘 되는데 왜 나는 안 되는 거야? 야, 야, <laughs> 나도 좀 잘 되게 해줘. 이런. 어머, 풀렸어. 이것들이. 안전하게 음표 스틱으로 할게요. 껍질만 살짝 까졌네. 이차, 이차. 모양을 손으로 좀 다듬어 주세요. <clears throat> 잘 다듬어 주시고, 이건 뭐 굳으니까 살짝만 더. 됐다. 요렇게 쌓아주시고, 이제 찝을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어머, 안 찝을래요. 또 망칠 것 같아. 네, 그리고 섞을 판을 준비해 주십니다. 전 비원에이포 종이 할 거고요. 저 비원에이포 팬이라서 좀 종이가 있어요. 이거 한 장밖에 남지가 않았어요. 비율이 이상하게 됐어. 저번에 맞았는데. 뚜껑 닫고 이렇게 해주신 게 더 나아요. 어머. 굳었니 얘네들? 어, 안 굳었네. 참. 어. 이렇게 주제 짜주었고요. 경화제 짤 차례예요. 어디로 여는 거야 도대체?
짜주고 올게요를 못하겠어요. 어머, 또 짜야 되겠어. 1대1 비율이 아니야. 네, 이렇게 짜줬고요. 이제 이 음표 스틱으로 보기. 네, 어머, 뒷면으로 레진을 이렇게 섞어주시고, 저는 이쑤시개로 그냥 묻힐 거라 소스를 또 따로 준비하진 않겠습니다. 이 갈색 물감을 뚜껑을 열어서 초코를 묻어나오게 해줍니다. 네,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네, 전 소스색을 더 진하게 하기 위해서 더 섞어줄게요. 섞어주고 오겠습니다. 네, 더 진하게 해줘왔고요. 이제 이 허니브레드에 어머! 빠바바밤. 어머, 닦아줘. 우와, 어머, 어머, 왜 이러니 오늘. 운이 너무 좋아. 이 초코브레드 소스를 허니브레드에 묻혀줍니다. 이번엔 좀 잘 된 것 같아요, 허니브레드가. 이제 좀 따라 올라가 볼게요. 어머, 여기가 허전해. 이제 땡땡이 좀 해줄게요. 땡땡이들. 레진이 아까우니까 싹싹 긁어 모아서 어머, 왜 이러니?
니들 일로 와. 이제 빵에도 좀 묻혀주시고 흘러내린 것처럼. 이렇게 허니브레드 완성됐고요. 어머, 물티슈. 티슈. 네, 코키미니님이 물티슈 주셨어요. 이거 물티슈 주셨는데, 응, 왜 이러니 나 진짜. 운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해. 왜 이러지? 물티슈를 떼어내서 물티슈를 닦아봅니다. 뭔 말이니? 근데 수상곰돌이는 그다지 사람들이 잘 찾아보지 않는 이름이잖아요. 곰돌이는 뭐 찾아본다 그래도 수상곰돌이는 안 찾아보잖아요. 그래가지고 좀 아쉬운 면이 있어요. 이름 바꿀까 하는데 또 지인들한테 뭐 수상곰돌이라고 다 말해놨고 그래갖고 이름 바꾸기 좀 어려운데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름 이상해도. 나물레즈는 제가 알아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